아, 귀여워.
르르땅 영어로 주소 쓸 수 있어?
헐. 영어로 주소? 쓸 수 있지. 쓸 수 있지. 그래, 그거 네이버에 영문 주소 번역, 아, 영문 주소 변환기 이런 것도 많아요. 아, 과정이구나. 드디어 저희 집에 주르르 솜인형이 왔습니다. 지금 글 쓰면서도 옆에 인형 쳐다보면서 쓰고 있걸랑요? 진짜 사진은 실물을 못 담아요. 실물이 백 배, 천 배는 더 귀엽습니다. 근데 진짜 귀엽다. 리본은 본인이 단 건가? 아니면은 단체로 나오는 건가? 머리 짱 커. <laughs> 음, 이세돌 인형 만들어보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찰나 뉴루루가 떠서 솜인형 도안을 그렸습니다. 아, 머리카락도, 머리카락을 이제 이렇게 리본으로 만드는 건가 보다. 음. 이십 일 후. 예, 예쁘다. 뭐가 달라진 거지? 미간이 좀 좁아졌네? 맞나? 넓어진 건가? 미간이 좀 넓어지고. 음, 비슷한 것 같은데? 음, 미간이 좀 좁아지고, 미간이 좀 좁아지고, 미간이 좀 좁아지고, 브릿지 색깔이 달라졌다. 맞지? 음, 맞네, 맞네. 수정하고 수정하고 수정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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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정. 푸히힐 주존사. 복제를 했습니다. 우와, 너무 귀여워. 헐. 다 귀엽다. 너무 귀엽다. 이런 거 인형 같은 거 하면은 이런 인형 성형도 있는 거 아세요? 이제 이렇게 인형들이 솜이 이렇게 있잖아. 좀 더 바느질하고 머리를 쪼물쪼물쪼물쪼물쪼물 하면 이게 막 이제 두상을 막 바꿔, 사람들이. <laughs> 두상을 막 바꾸고 그리고 막 볼터치 같은 것도 하고 그러거든? 그러면 짱 귀여워. 볼터치 하면 진짜 귀여워지던데, 인형이. 르르땅을 홀딱 벗기다니. 헨타이. 헨타이. 아, 근데 옷 짱 귀엽다. 어, 나도 르르 인형 갖고 싶다. 짱 귀여워. 대박. 나도? 나도. 야, 너도? 야, 나도.